요즘 시대에는 건강이 최우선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매우 많죠. 그 중에서도 담배를 끊는 것은 신체 건강에 매우 중요한 요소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할 수도 있는데 담배를 끊기 위한 방법에 대해 몇 가지 소개해 볼게요. 첫째, 준비가 필요해요. 담배를 끊기 전에 자신에게 도전장을 내밀고 담배를 끊을 준비가 되었는지 생각해 보세요. 또한 담배를 대체할 다른 건강한 습관을 찾아보고 마인드를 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해요. 담배를 즉시 끊기보다는 서서히 줄이는 방식으로 접근해 보세요. 계획을 세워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도움을 받아보세요. 가족, 친구, 혹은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아도 좋아요. 지지와 조언을 받으면 담배를 끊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넷째, 건강한 대체 수단을 찾아보세요. 스트레스를 관리하거나 담배 대신 건강한 스낵을 챙겨 먹는 등 담배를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다섯째, 실패에 대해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자신을 용서하고 담배 자체보다는 담배를 피울 수 있는 상황이나 환경을 피하는 방법을 고민해 보세요. 요약하자면 담배를 끊기 위해서는 준비를 하고 서서히 접근하는 것이 중요하며 지속적인 노력과 도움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건강한 대체 수단을 찾아보고 실패에 대해 자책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체신체를 위해 담배를 끊는 것이 중요하니 오늘부터 담배를 끊기 위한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함께 건강한 미래를 위해 담배를 끊는 노력을 하면 더욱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거예요.